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 시행된 고이 영어 모의고사 어, 삼십이 번 문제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문 분석, 해석, 맥락설명, 어, 전개 방- 글 전개 방식 순서대로 알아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 학습 자료가 들어있는 그 사이트 링크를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네, 그곳에서 어, 다운로드를 받으셔서 이 강의를 들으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문제는 이거였는데요. 네, 이 노란 부분이 어, 들어가는 것이 이제 정답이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노란 부분으로 어, 체크를 어, 서- 표시를 해두었습니다. 네, 자, 문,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자, 큰 장점, 시장 메커니즘의 큰 장점은 여기가 이제 주어고요. 이다, 이 비동사가 왔죠? 이 that절이 왔어요. that 이하라는 것이다 해서 이 비동사 뒤에 어, that절이 보어절이 됐습니다. 그래서 비동사 뒤에 이렇게 that절이 올 때요. 뭐뭐 하는 것이다. 이, 주어는 이거 하는 것이다 해서 이 꼴이죠. 그러면 이렇게 이 꼴이 됩니다. 그래서 보어절이 됩니다. 자, 이렇게 비동사 뒤에서 보어를 어, 데려고 보어 역할을 하는 것이 자, 우리가 대표적인 것이 to부정사, 동명사, that절이 있는데요. 자, 예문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아, 마찬가지, 세 개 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것이다 이렇게 해석됩니다. 그래서 나의 꿈은 되는 것이다 이렇게 해요. 선생님이. 자, 가장 중요한 것은 이다. 어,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다 이렇게 됩니다. 네, to부정사 했고요. 동명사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자, 그의 취미는 책을 읽는 것이다. 동명사죠. 비동사가 왔고요. 어, 네, 다음 보시겠습니다. 가장 좋은 운동은 걷는 것이다. 매일 아침. 어, that절 보겠습니다. 음, 어, 진실은 그가 결코 거짓말을 하지 않았다는 것이다. 이렇게 돼요. 자, 문제는 우리가 충분한 시간이 없다는 것이다. 네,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계속 뒤에 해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뭐라는 것이다? 있다는 거다. 여러분 이거 해석 안 되죠? 유도부사요. 이게 동사고 이게 주어입니다. 수일치 반드시 확인하세요. 여러분. 복수 복수입니다. 자, 복수 동사 복수 주어 이렇게 돼요. 음, 유인이 있다는 것이다. 그런데 여기 이게 for가 나왔고요. 여러분 이게 to부정사가 나왔죠? to부정사 이 reveal이라는 동사의 주체가 이겁니다. 의미상의 주어죠. 그렇기 때문에 얘의 주어 역할을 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거를 뭐를 위하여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은는 이가를 붙이시면 돼요. 자, 주격 조사죠. 개개인이 그죠? 드러낸다 내는 유인책 이렇게 됩니다. 유인입니다. 유인 유인이 있다는 거다. 뭐를 드러내죠? 그들의 그들이 알고 있는 것을. 뭐를 통해서요? 그들의 행, 행동을 통해서. 네.
자, 어, 그러면 여러분 해석은 좀 전에 우리가 했습니다. 아, 자, 그러니까 자, 맥락 설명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아, 글의 핵심 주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시장은 어, 개인이 가진 지식을 숨기지 않고 행동을 통해 드러내도록 만드는 장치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 그 이익을 얻으려면 아는 것을 숨기는 것보다 행동으로 드러내는 것이 더 유리하다는 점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네, 문, 두, 두 번째 문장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것은 여러분 stand in contrast to인데 이 contrast가 원래 대조 이런 뜻이죠. 반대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요러, 이, 이, 자, 보시면 대조, 뭐와 대조되다, 뭐와 다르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음, 예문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그의 차분한 태도는 대조된다. 그녀의 그 불안한 어, 행동과 이렇게 되고요. 음, 여기 보시면은 음, 그 현대 디자인은 대조된다. 뭐랑 대조제도? 대조, 대조, 대조. 전통적인 건물과, 그죠? 그 옆에 있는 이렇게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 여기 해석을 한번 음, 해보겠습니다. 네. 이것은 대조된다. 많은 그 여러 전략적 상황들과는 대조돼요. 예를 들어서 어디서죠? 정치적인 그 협상에서와 같은 그런 어, 자, 여러분 이렇게 되고요. 어, 자, 요거는 이제 예를 부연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쪽으로 같이 계속 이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시츄에이션과 in which가 그러면 요 관계대명사절은 어떻게 되죠? 네. 어, 형용사절이니까 이렇게 자, 묶어요. 묶어서 여기 많은 여러 전략적 상황을 꾸며주죠. 이게 선행사예요, 여러분. 요거를 여기다 넣으면 말이 되죠, 여러분. 그죠? 그 여러 전략적 상황에서는 이렇게요. 자, 근데 해석은 안 되니까 이렇게 꾸며줍니다, 여러분. 자, 뭐한 어, 그것이, 그죠? 음. 그것은 여러분 어, 가주어입니다. 여기 to let 어, to부정사 여기 진주어예요. 그래서 자, 현명하다. 뭐가 현명하죠? 여기 사역동사처럼 사역동사 목적어 원형, 그죠? 오형식 동사예요. 목적어 목적보. 어, 상대 측이 자, 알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현명한 여러 전략적 상황. 뭐를 모르죠? 자신의 그 진정한 선호나 그 생산 능력이 무엇인지를, 그죠? 네. 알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그 현명한 거죠. 현명한 그 여러 전략과는 이제 대조된다. 네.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음, 요거 요, 이 부분은 이제 제가 여기 자, 여러분 좀 전에 우리 한 거죠? 가주어, 진주어입니다. 사역동사, 목적어, 목적보어, 오형식 동사입니다. 그죠? 자, 그리고 여기 그 자신의 진정한 선호와 여기 등위접속사를 기준으로 해서 해서 여러분 이게 의문사절의 주어가 동, 자, 병렬 관계를 어, 이루고 있습니다. 네.
자, 맥락 설명을 보시겠습니다. 네, 시장과 다른 맥락을 비교합니다. 그래서 자, 협상과 같은 전략적 상황에서는 정보를 숨기는 것이 더 유리하지만 시장은 더 정반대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독자가 이해하기 쉽게 정치적 협상이라는 사례를 들어 정보 공개 대 정보 은폐의 대비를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네. 네, 세 번째 문장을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완전 경쟁 시장은 이렇게 되는데요, 여러분. 자, 완전 경쟁 시장이 주어고요. 여기 보면 이게 관계대명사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동사는 관계대명사 거예요. 두 번째 동사 여기 있죠? 여기 사이에 끼어들었네요. 관계대명사가, 그죠? 이렇게 끼어들어서 주어 동사가 분리됐습니다, 여러분. 관계대명사는 이렇게 묶어서 꾸며줍니다. 어, 형용사절이죠? 꾸며줘요. 명사, 앞에 있는 명사가 선행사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주어, 주, 일단 주격 관계대명사 이제 수일치 확인을 해볼까요? 주격 관계대명사 할 때 항상 우리 수일치 확인하셔야 됩니다. 여기 보면 이제 동사죠? 주어 없죠? 주, 주어가 여기 돼서 나간 거예요. 관계대명사가 돼서. 그 주어랑 이거랑 같은 거였죠? 꾸밈을 받는 선행사랑. 선행사가 단수예요. 단수 동사. 그죠? 요걸 보면 알 수 있어요. 요거. 수일치를 확인하시면 돼요. 복수면 복수 동사가 옵니다. 지금 단수예요, 여러분. 이 명사가 여기 한정어가 왔고 여기 명사 왔죠? 그 사이에 형용사가 명사 꾸며주고요. 형용사를 또 부사가 꾸며주는 이 두 개가 끼어들었어요. 그죠? 여기 끼어들었어요. 여기 한정어와 명사 사이에. 그래서 여기 단수 명사인 거예요, 여러분. 자, 수일치가 됐고요. 어, 그 다음에 자, 여러분 여기 clear, clear on the spot 이렇게 나왔는데요. 요건 무슨 뜻이죠? 자, 여기서 보면 즉시 균형이 맞춰진다. 즉시 거래가 성립된다 이런 뜻이에요. 시장에 남는 것이 없다. 그래서 음, 네. 자, 상품이 바로바로 다 팔리는 거죠, 여러분. 자, 그러면 상품이 바로, 자, 보실까요? 상품이 바로바로 다 팔리는 완전 시장 경제는 남긴다는데 여기 no니까 뭐죠? 남기지 않는다. 여지를 남기지 않는다. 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 룸에 자, 남기지 않는다 이렇게 되고요. 자, 그러면 여기 볼까요? 뭐를 위해, 위한 여지를 남기지 않아요, 여러분? 그러한 전략을 위한, 그죠? 네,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서 또 하나 보실 것이, 자, 여러분 여기 좀 전에 제가 설명드렸듯이 이게 주어고요. 동사인데 사이에 이것이 끼었죠? 여러분 여기 주격 관계대명사 여기 사이에서도 이제 수일치 확인하시고요. 또 주어 동사가 관계대명사가 끼어들면서 분리됐어요. 이렇게 여기 보실까요? 자, 여기 표시를 해놨는데 이렇게 분리됐죠? 관계대명사 끼어들고요. 그럼 또 수일치 확인을 또 하셔야 돼요. 그죠? 예, 단수 주어, 단수 동사 이렇게요. 맞추시는 거 꼭 잊지 마세요, 여러분. 네.
자, 그러면 어, 맥락 설명을 보시겠습니다. 완전 경쟁 시장에서는 정보를 숨기는 전략이 불가능하다. 모든 것이 즉각적으로 어, 가격과 거래에 반영이 되기 때문이다. 어, 즉각적 거래라는 개념을 통해 전략적 정보 은폐가 작동할 수 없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어, 네 번째 문장 볼까요, 여러분? 자, 만일 가격이 여러분 stick, sticky 하면 이제 고착되지 않는다면 이게 변하지 않는다는 뜻이죠, 여러분. 그래서 sticky를 잠깐 보시겠습니다. 어, sticky는 이제 기본 의미가 끈적끈적한 달라붙는 이거죠. 자, 그래서 그 꿀이 끈적끈적하다. 확장 의미를 보시겠습니다. 이 벗어나기 힘든, 오래 지속되는 난처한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곤란한 상황 아니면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 어, 자, 그 다음에 경제적 용어, 용, 용법일 때는 여러분 우리는 이제 이걸로 쓰였죠. 가격이나 임금이 잘 변하지 않는 경직적인, 네, 이런 뜻입니다. 우리 이 문장에서 이걸, 이것으로 쓰였습니다. 네, 그래서 가격 경직, 경직성, 쉽게 오르내리지 않는 가격이고요. 임금 경직성 하면 쉽게 조정되지 않는 어, 임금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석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가격이 경직되, 어, 고착되지 않는다면, 자, 많은 모델들이 어, 많은, 모, 많은 모델들이 가정하는 것처럼 이제 가격이 경직되지 않는다면 개개인은, 여러분 여기까지가 이제 if가, 그죠? 네, if가 이끄는 종속절입니다. 부사절이에요. 여기가 주절이에요, 여러분. 여기 여기부터 주절입니다. 개개인은 조정한다 이거죠. 그들의 행동을 어, 즉각적으로 조정해요. 뭐 할 때마다, 뭐 할 때마다 그들의 선호나 그들의 상황이 변할 때마다. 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 맥락 설명을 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시장 참여자들은 가격이 유연하게 변할 때마다 재빨리 행동을 수정합니다. 가격 비탄력성이 없는 시장에서는 변화가 즉각 반영됩니다. 경제학 모델의 기본 가정을 연결해 설명하며 독자가 가격 이퀄 정보 신호라는 개념을 이해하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네. 자, 다섯 번째 문장 보시겠습니다. 그들은 멈춥니다. 사는 것을, 제표, 제품을, 아이템, 아이템이죠, 여러분. 이게 제품인데요. 어, 물품들. 자, 여러분 일단 이거에 대해서 알아보겠, 알아보겠습니다. 이거랑 비슷한 말들이 여러 개가 있어요, 여러분. 자, 한번 여러분이 다 한번 쭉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프로덕트도 비슷한 말이죠, 여러분. 이렇게요. 굿즈도 많이 보셨죠? Merchandise 이렇게 쭉, 쭉 있는데요. 어, 여러분이 한번 쭉 읽어보시고요. 뉘앙스 차이도 어, 정리를 해뒀으니까 한번 쭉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러면 그 다음 문장을 여기서 계속 이어서 보겠습니다, 여러분. 같은 내용이에요. 자, 그럼 병렬 관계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여러분, 여기 공통 주어로 해서요. 여기 등위 접속사 나왔네요. 여러분, 등위 접속사 나오면 항상 병렬 관계 어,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자, 공통 주어고요. Stop, they stop, they stop 이렇게 병렬을 이루고 있죠. 여기 뒤에 문장이 쭉 병렬을 관계가 되는 거죠. 그들은 멈춘다, 사는 것을. 여러분, stop 다음에 ing 하면 이게 동명사로 쓰였습니다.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 stop의 목적어입니다. 자, 그런데 stop 다음에 to부정사 나오면 뭐뭐 하기 위해서죠. 부사적 용법, 부사예요, 여러분. 이거는 부사. 부사적 용법 중에 목적이죠. 뭐뭐 하기 위하여. 그러니까 이거는 목적어가 아닙니다, 여러분. 네, 부사로 쓰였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사는 것을 멈춰요. 제 물품을. 여기 관계대명사죠, 여러분. 관계대명사 어떻게 하죠? 또 여기 밑에 보실까요? 관계대명사가 좀 전에 제가 설명드렸죠. 이렇게 꾸며줘요. 자, 만족시키지 않는 제품이에요. 물품, 그들의 필요를. 그죠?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 복수죠? 복수 동사의 수일치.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그리고 stop, 멈춘다, 파는 것을. 그죠? 어, 여기 또 관계대명사예요. 복수, 복수 동사. 그죠? 복수, 복수 동사 이렇게 돼요. 음, 제공하지 않는 물품들. 그들에게 뭘 제공하지 않죠? 최적의 이익을. 자, 그런 것들을 파는 걸 멈춘다 이거죠. 네. 자, 이쪽으로 계속 가겠습니다. 같은 내용이에요, 여러분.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이게 switching이 이제 분사구문이죠. 자, 콤마 때문에 떨어졌네요. 그러면 여러분 분사구문 안에는 접속사가 들어있었죠. 그래서 접속사 지우고 주어 같을 때 지우고 ing나 having pp 이렇게 했었죠, 여러분. 시제가 같으면 단순 분사구문. 이거 단순 분사구문이에요. 한 시제 앞서면 having pp. 완료 분사구문을 썼었는데요. 음. 그럼 우리가 거꾸로 이제 접속사 플러스 주어 동사로 바꿔 보, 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여기가 주절이죠. 여기 종속절을 바꾸는 거잖아요. 우리가 분사구문. 그러면 접속사 아, 여기서 이제 종속절이 아니라 여러분 등위절입니다. 등위절. 자, 종, 종속절이 대부분 많고요. 이게 등위접속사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 자, 그러면은 자, 여기 보면 이쪽 앞에 있는 거랑 주어가 같으니까 생략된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 여기 자, 이게 주어죠. 그리고 여기 접속사 and가 좋아요. 그리고 단순 분사구문이니까 시제가 요거랑 같다는 얘기예요, 여기. 그죠? 예, 그래서 여기 스위치로 이렇게. 원래 이거였죠, 여러분. 이걸 지우고 지우고 ing에서 이렇게 줄여놓은 거죠, 여러분. 이거를 이렇게 하나로. 네. 자, 그러면 해석이 이렇게 되겠죠? 음. 자, 최, 최적의 이득을 제공하지 않는 그런 제품을 이제 파는 걸 이제 멈춘다 이거죠. 어, 그리고 아마도 바꿀 것이다. 그죠? 네.
그리고 이제 아마도 바꿀 것이다. 뭐로 바꾸나요? 전환, 전환하다 이런 뜻이죠, 여러분. 바꾸다, 전환하다. 생산으로. 뭐의 생산이요? 어, 다른 물품의 생산. 그러니까 다른 물품을 이제 생산한다. 어, 이런 내용이, 내용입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자, 맥락 설명을 보시겠습니다. 개인의 구체적인 행동 변화가 묘사된다. 네, 비효율적인 선택은 즉시 포기하고 더 나은 기회로 빠르게 전환된다는 내용입니다. 독자가 시장 어, 참여자의 <clears throat> 합리적 선택과 <clears throat> 아, 네, 합리적 선택과 전환 과정을 직, 직관적으로 그려볼 수 있게 합니다. 네, 자, 여섯 번째 문장 보시겠습니다. 네, 만약에 그들이 가지고 있다면 동기적인 문제를, 예를 들어서 뭐뭐 하는 것 해서 여러분 이건 동명사예요. 빠지는 거예요. 이 부정하는 것에 자꾸 부인하려고 하는 거예요. 부정하려고 해요. 뭐를요? 이 사실을. 여러분 이 사실일 때 여기 요건 동격입니다. 여러분 이 꼴이에요. 요, 요 사실이 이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동격의 접속사입니다. 뭐라는 사실이요? 없다는 사실. 자, 수요가 없다는 사실, 그들의 제품에 대한. 자, 그 사실에 대해서 자꾸 부정이나 이제 부인하려는, 부인하려는 것에 빠지는 것과 같은 그런, 자, 동기적인 문제가 아, 있다면, 이렇게. 예. 자, 있다면, 자, 시장은 드러낸다 이거죠. 그들에게. 여러분, 드러낸다의 목적어는 이제 이쪽이에요. 이 that절. 그죠? that 이하라는 사실을 드러낸다는데, 이건 다 이제 부사구예요, 여러분. 전치사구가 이제 부사, 이거, 이거 부사구예요. 이쪽 부사구죠. 그죠? 자, 그러면 이 부사는 문형에 영향을 안 줘요, 여러분. 그래서 요 뒤에 주요 성분이 목적어가 여기 온 거예요, 여러분. reveal이 목적어를 필요로 합니다. 자, 그래서 드러낸다. 그들에게 때때로 꽤 잔혹한 방법으로, 방식으로 뭐라는 사실을 드러내요? 여러분, 그들이 뭐뭐 하는 게 낫다는 사실, 받아들이는 게 낫다는 사실, 이러한 어, 사실을. 어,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동격 접속사고, 이제 요거는 이제 이런 목적절이죠. 어, reveal의 어, 목적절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better는 had better 해서 had가 빠진 거죠. 줄여놓은 거죠, 여러분. 여기요. 네, 차라리 뭐뭐 하는 게 낫다, 뭐, 뭐뭐 하는 게 어, 좋다. 자, 맥락 설명을 보시겠습니다. 마지막은 시장의 냉정함을 강조합니다. 개인의 현실을 부정해도 시장은 강제로 진실을 알게 만듭니다. 잔혹한 방식이라는 표현은 시장의 중립성과 냉정함을 드러내며 감정이 아닌 결과 중심의 작동 원리를 부각합니다. 네, 이렇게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여러분 글 전개 방식을 보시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이제 주제를 제시하고 했습니다. 그래서 시장의 장점은 어, 개인이 자신의 지식을 행동을 통해 드러내도록 만듭니다. 그 다음에 어, 대조 상황 다음에 이제 제시되고 있는데요. 협상 등 전략적 상황에서는 오히려 정보를 숨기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러니까 시장 특성 강조. 완전 경쟁 시장은 정보 은폐 전략이 불가능하다고 했었죠. 네, 조건 설명이요. 가격이 고착되지 않는다면 개인은 변화에 즉각 반응합니다. 행동 변화 구체화. 어, 수요 이익이 없는 활동은 중단하고 다른 활동으로 어, 전환합니다. 그 다음에 시장 현실을 강조하죠. 어, 현실을 부정하더라도 시장은 어, 냉정하게 진실을 드러낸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전체적으로 내용을 다 알아봤는데요. 어, 질문이 있으시면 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 학습, 이 내용이 들-, 자료가 들어있는 그 사이트 링크를 제가 어, 고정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어, 그곳에서 어, 다운로드를 안 받으신 분들은 받으셔서 한번 다시 한번 보시는 것도 어, 도움이 어, 되실 것 같습니다.